오는 17일 개봉하는 영화 공범자들에 대한 상영 금지 가처분 신청 판결이 오늘 있습니다. 이 영화를 만든 최승호 감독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PD님, 감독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예. <laughs>
자백에 이어서 두 번째 영화를 만드셔가지고 이제 감독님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PD로 하세요.
아니, 감독 역할에 더 재미를 들으신 것 같아요. 자, 다 개봉을 하고 나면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모시기로 하고.
<laughs>
근데 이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낸 당사자들 신분이 좀 의외입니다.
네네.
MBC 전 현직 간부들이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이분들이 왜,
예. 경영진입니다. 예, 김재철 사장을 비롯해서 안광한 사장, 그리고 현재 김장겸 사장까지 이분들이 이제 영화의 주인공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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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예. 저희 영화에서 이제 주로 제가 이제 가서 많이 만나고 이분들이 그동안 어떤 일을 했는가를 이렇게 많이 보여주는 그런 주인공격인 인물인데, 이제 자기들에 대한 이제 비판이 예, 명예훼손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을 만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
이분들이 그 인터뷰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질문을 답하면 되는데 답을 안 하고 이제 대체로 이렇게 피하세요.
예,
이렇게 도망을 가요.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그분들이 이제 피한다고 해서 그냥 뭐 저기 멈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답을 들을 때까지 또, 들을 때까지 한 번 더 질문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분들은 이제 왜 우리를, 응?
예.
질문을 거절했으면 거기서 그냥 끝나야지 왜 초상권을 침해하느냐, 뭐 이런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변호사들은 뭐라고 합니까? 법원의 판단, 왜냐하면 결정이 계속 늦춰지고 있는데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우려가 있나요?
뭐 사실은 이제 제가 경험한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 저도 한 두어 번 경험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이제 사실은 빨리 결정을 내리는 거거든요, 원래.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난 금요일 날 결정이 나야 정상적으로 안정적으로 개봉하기 때문에 결정 날 걸로 봤는데, 그날 가보니까 이제 재판부가 이거 좀 심도 있는 그 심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예상과는 다르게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그 심도 있는 심리라는 게 <laughs> 어떤 건지 지금 약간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 뭐 대체로 저희가 이제 언론학자라든지 법조 전문가라든지 말씀을 들어보면 이분들의 신분이 이 그 전 현직 사장 공영방송의 사장이기 때문에 분명히 공인이고, 공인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저기 초상권 침해라든지 특히 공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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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슨 뭐 사적인 거 그분들 개인사에 대한 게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전혀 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내용이 뭡니까? 이제 17일 개봉이면 사흘밖에 남지 않았는데 내용이 뭔가요?
네. 그러니까 2008년부터 이명박 그 정권부터 박근혜 정권까지 공영방송이 완전히 망가졌지 않습니까?
공범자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하수인으로서 MBC를 완전히 망쳤던, KBS를 망쳤던 그 전현직 사장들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거를 이제 굉장히 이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사장들, 전직 사장들님들이 이제 주인공이 된 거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사실 뭐 제일 주인공은 이명박 대통령이고요.
도대체
예.
이명박 대통령도 많이 나옵니까?
네, 뭐 이명박 대통령도 예, 마지막에도 제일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제가 그분을 만나고 어쨌든 뭐 출연 빈도와 관계없이 진짜 정말 그 끝판왕이고 주인공이시죠. 예. 한국 언론에, 예, 한국 언론 지형을 이렇게 만드신 주인공입니다. 그분이.
그 사장님들은 이렇게 엄청 따라다니셨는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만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네.
어떻게 따라다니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을 우리가 이제 어려울 줄을 알고, 뭐 한 잠복을 한 일주일 이상, 한 열흘 이상 이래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맨 마지막에 하겠다고 이제 준비를 했는데 그 하늘이 도우셨는지 사실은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사전조사, 그 헌팅을 가서 지형 지물을 살피려고 이제 먼저 가거든요.
예. 잠복. 예. 예. 예.
가가지고 이제 예, 어떻게, 동선이 어떻게 돼요?
지형지물. <laughs>
그럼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지켜보고 뭐 이러는 거 하려고 이제 갔는데 하필이면 그날 딱 마주쳤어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정말 이건 <laughs> 정말 운이 좋게 그분이 운이 나쁘셔서
예. 지형지물을 보러 갔다가 주인공을 바로 만나셨군요. 예.
네, 바로 만났습니다.
근데 그럴 경우 준비가 채 되지 않아서 질문을 할 때 만났으니까 달려들긴 해야 되겠고, 근데 아직 준비는 잘 안 됐고, 그러다 보면 원하는 그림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렇지는 않으셨어요?
아, 예. 그날 이제 우선은 그분이 건물로 들어가는, 그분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정기적으로 이렇게 출퇴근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 예상을 못 했는데, 그날 딱 갔는데, 그분이 마침 그 사무실이 있는 건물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카메라하고 이런 걸 빨리 이렇게 오라고 해서, 그 준비를 딱 하고 이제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근데 나오실 때까지 한 두어 시간 걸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어떤 질문을 해야 되나 아주 <laughs> 고민을 하고 해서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분의 그 주의를 제대로 끌어가지고 어쨌든 질문에 답하도록 해야 되는, 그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았는데, 예, 그게 이제 경호원도 있고 그분이 원래 무시해버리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그거 어려운 일인데, 예. 그렇죠.
뭐든지.
예.
그냥 쓱 지나가 버리시면 끝이기 때문에.
예.
근데 그래도 제가 4년 전에도 한번 그분을 뵌 적이 있어서 예, 그래서 이제 아주 좀 저 나름대로는 좀 친근하게 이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친근하게 이렇게 불렀죠.
예.
예, 그랬더니 그분도 아니 뭐 아니요, 이명박 전 대통령님 뭐 오랜만입니다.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각하 이렇게 부르셨나요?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알아보는 것 같아요.
얼굴을 알아보던가요?
예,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다면 그 순간 얼굴이 찌푸려졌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꼭 그렇진 않았어요. 그때는 이분이 근데 이제 알아보긴 알아봤는데 정확하게 이 친구가 <laughs> 자기한테 어떤 질문을 할 친구인지는 잘 분간이 안 가셨던 것 같아요.
예. 아, 얼굴은 낯이 익는데, 우리 편인지 아닌지. <laughs> 아,
근데 어쨌든 다가와서 악수를 했고, 예, 악수를 했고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한 순간 얼굴이 이제 예, 별로 표정이 안 좋아지셨죠.
네. 뭐라고 질문을 했는지는 영화를 보시면, 예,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묻지 않도록 하기로 하겠고,
네, 네. <laughs> 아, 예. 배려에 감사드립니다.
그 탄원서, 그러니까 이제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해달라는 법원에 제출할 탄원서를 받고 계시죠?
<laughs> 네네.
어디서 탄원서에 서명할 수 있습니까?
네네네. 아, 뭐, 돌마고라는 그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에서 올려놓은 건데, 거기를 찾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트위터나 페이스북에서, 공범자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지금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서명 사이트를 다 링크해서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제일 찾기가 쉬우실 겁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영화에 관한 이야기는 영화를 개봉한 이후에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이게 결국은 이제 MBC 사태 때문인데, 지금 기자들 80여 명이 제작 중단을 선언했지 않습니까?
네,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지금 현재 MBC 상황 좀 전해 주십시오.
예, 예.
마지막으로.
예, 지금 뭐 PD수첩 팀이 제작 거부를 시작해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확산되기 시작했고 마침내 이제 보도국의 80여 명 기자들이 제작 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80명이라는 것 자체가 과거에는 보도국이 참 200명 가까운 적이었고 조합원이었고 한데 그 사이에 이제 경력 기자들이 많이 시용 경력 기자들 들어와서 그만큼 인력이 좀 줄어든 거죠.
네.
근데 아마 이제 좀 더 지나면 보도국에서 이제 다른 부분으로까지 확산이 될 것 같고요. 전면적인 싸움이 곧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 상황은 알겠고요.
네.
예, 영화가 개봉되면 스튜디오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공범자들을 만든 최승호 PD였었는데 이제는 감독이라고 부르는 게 훨씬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반론권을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언제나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신 MBC 전 현직 간부, 전 현직 사장님들이 되겠네요. 네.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대 저희 인터뷰 가능하니까 연락을 주셨으면 하는데 연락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있는 건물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카메라하고 이런 걸 빨리 이렇게 오라고 해서 그 준비를 딱 하고 이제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근데 나오실 때까지 한 두어 시간 걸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어떤 질문을 해야 되나 아주 <laughs> 고민을 하고 해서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분의 그 주의를 제대로 끌어가지고 어쨌든 질문에 답하도록 해야 되는 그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았는데, 예, 그게 이제 경호원도 있고 그분이 원래 무시해버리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그거 어려운 일인데, 예. 그렇죠.
뭐든지 그냥 쓱 지나가 버리시면 끝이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래도 제가 4년 전에도 한번 뵌 적이 있어서, 예, 그래서 이제 아주 좀 저 나름대로는 좀 친근하게 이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친근하게 이렇게 불렀죠.
예.
예, 그랬더니 그분도 아니 뭐 아니요, 이명박 전 대통령님 뭐 오랜만입니다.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각하 이렇게 부르셨나요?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알아보는 것 같아요.
얼굴을 알아보던가요?
예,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다면 그 순간 얼굴이 찌푸려졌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꼭 그렇진 않았어요. 그때는 이분이 근데 이제 알아보긴 알아봤는데 정확하게 이 친구가 <laughs> 자기한테
예. 아, 얼굴은 낯이 익는데.
이분들의 신분이 이 그 전 현직 사장 공영방송의 사장이기 때문에 분명히 공인이고 공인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저기 초상권 침해라든지 특히 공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무슨 뭐 사적인 거 그분들 개인사에 대한 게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전혀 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내용이 뭡니까? 이제 17일 개봉이면 사흘밖에 남지 않았는데, 내용이 뭔가요?
네. 그러니까 2008년부터 이명박 그 정권부터 박근혜 정권까지 공영방송이 완전히 망가졌지 않습니까?
공범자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하수인으로서 MBC를 완전히 망쳤던, KBS를 망쳤던 그 전현직 사장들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거를 이제 굉장히 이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사장들, 전직 사장들님들이 이제 주인공이 된 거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사실 뭐 제일 주인공은 이명박 대통령이고요.
도대체
예.
이명박 대통령도 많이 나옵니까?
네, 뭐 이명박 대통령도 예, 마지막에도 제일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제가 그분을 만나고 어쨌든 뭐 출연 빈도와 관계없이 진짜 정말 그 끝판왕이고 주인공이시 질문을 네, 답하면 되는데 답을 안 하고 이제 대체로 이렇게 피하세요.
예.
이렇게 도망을 가요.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그분들이 이제 피한다고 해서 그냥 뭐 저기 멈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답을 들을 때까지 또 들을 때까지 한 번 더 질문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분들은 이제 왜 우리를 응?
예.
질문을 거절했으면 거기서 그냥 끝나야지 왜 초상권을 침해하느냐 뭐 이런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변호사들은 뭐라고 합니까? 법원의 판단, 왜냐하면 결정이 계속 늦춰지고 있는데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우려가 있나요?
뭐 사실은 이제 제가 경험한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 저도 한 두어 번 경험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이제 사실은 빨리 결정을 내리는 거거든요, 원래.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난 금요일 날 결정이 나야 정상적으로 안정적으로 개봉하기 때문에 결정 날 걸로 봤는데 그날 가보니까 이제 재판부가 이거 좀 심도 있는 그 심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예상과는 다르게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그 심도 있는 심리라는 게 <laughs> 어떤 건지 지금 약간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 뭐 대체로 저희가 이제 언론학자라든지 법조 전문가라든지 말씀을 들어보면
예. 오는 17일 개봉하는 영화 공범자들에 대한 상영금지가처분 신청 판결이 오늘 있습니다. 이 영화를 만든 최승호 감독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PD님, 감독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예. <laughs>
자백에 이어서 두 번째 영화를 만드셔가지고 이제 감독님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PD로 가세요.
아니, 감독 역할에 더 재미를 들으신 것 같아요. 자, 다 개봉을 하고 나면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모시기로 하고.
<laughs>
근데 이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낸 당사자들 신분이 좀 의외입니다.
네네.
MBC 전 현직 간부들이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이분들이 왜,
네. 경영진입니다. 예, 김재철 사장을 비롯해서 안광한 사장, 그리고 현재 김장겸 사장까지 이분들이 이제 영화의 주인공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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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예. 저희 영화에서 이제 주로 제가 이제 가서 많이 만나고 이분들이 그동안 어떤 일을 했는가를 이렇게 많이 보여주는 그런 주인공격인 인물인데 이제 자기들에 대한 이제 비판이 예, 명예훼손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을 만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
이분들이 그 인터뷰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하죠. 예. 한국 언론에, 예, 한국 언론 지형을 이렇게 만드신 주인공입니다. 그분이.
그 사장님들은 이렇게 엄청 따라다니셨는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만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네.
어떻게 따라다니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을 우리가 이제 어려울 줄을 알고, 뭐 한 잠복을 한 일주일 이상, 한 열흘 이상 이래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맨 마지막에 하겠다고 이제 준비를 했는데, 그 하늘이 도우셨는지, 사실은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사전조사, 그 헌팅을 가서 지형 지물을 살피려고 이제 먼저 가거든요.
예. 잠복. 예. 예. 예.
가가지고 이제 대충, 예, 어떻게, 동선이 어떻게 돼요?
지형지물. <laughs>
그럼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지켜보고 뭐 이러는 거 하려고 이제 갔는데, 하필이면 그날 딱 마주쳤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정말 이건 <laughs> 정말 운이 좋게, 그분이 운이 나쁘셨어요.
예. 지형지물을 보러 갔다가 주인공을 바로 만나셨군요. 예.
네, 바로 만났습니다.
근데 그럴 경우 준비가 채 되지 않아서 질문을 할 때 만났으니까 달려들긴 해야 되겠고, 근데 아직 준비는 잘 안 됐고, 그러다 보면 원하는 그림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렇지는 않으셨어요?
아, 예. 그날 이제 우선은 그분이 건물로 들어가는, 그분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정기적으로 이렇게 출퇴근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 예상을 못 했는데, 그날 딱 갔는데, 그분이 마침 그 사무실
예.